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그 간통죄는 위헌이다, 그렇게 이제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간통죄를 폐지했습니다. 예전에는 결혼한 사람이 배우자가 아닌 다른 어떤 남자나 여자하고 성적인 관계를 가지면 이제 고소당하면은 징역 이 년 이하의 무서운 벌을 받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없어진 거예요, 이제 그게. 근데 여러분, 그 헌법재판소에서 간통죄를 폐지하고 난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신문을 보면서 참 가관이더군요. 헌법재판소에서 간통을 폐지한 그날 저녁부터 전국의 나이트클럽이 문전성시를 이루는데요, 룸마다 꽉꽉 찼대요. 해방이라는 거예요. 어떤 그 종업원이 그 증언하는 걸 내가 기사로 봤는데 정말 웃겨요. 그 나이트클럽은 그날 영업하기 전에 전 직원이 모여가지고 간통죄 폐지를 기념하는 축배를 들었다는 겁니다. 이제 나이트클럽 죄 짓는 그런 곳에 이제, 이제 떼돈을 벌게 됐다. 그거 기뻐서 축배를 들었대요. 그런가 하면은 간통죄 위헌 결정이 난 바로 직후에 콘돔 제조업체 주가가 상한가로 치솟았다. 이게 참 민망한 이야기 아닙니까? 저는 그런 내용의 인터넷 기사들을 쭉 보면서요, 현실이 너무 정확하게 보이는 거예요. 사람들이요, 자기를 감옥에 집어넣는 이 년 이하의 징-, 징역 처리하는 그 법은 무서워하는데 하나님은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. 하나님의 진노는 전혀 안중에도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까? 세상에 그렇게 사랑하는 배우자가 자기의 외도로 피눈물을 흘리고 고통당하고 이런 건 양심이 마비가 돼가지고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. 나 감옥만 안 가면 되는 거예요. 이제 해방이라는 거예요. 오늘 이 시대를 가만히 보면은요, 그야말로 또한 그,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 하나님 없는 인생들이 보여주는 이 요지경 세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뭐냐? 오늘 이 시대는 하나님의 진노가 쌓여가고 있는 시대고, 그렇기 때문에 복음 말고는 대안이 없다. 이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해야 되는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. 이런 이유로 바울이 이제 로마서 본론의 시작을 이 하나님 진노의 심각성을 이제 길, 어, 피력하는 것으로 로마서가 시작이 되는데요. 이런 맥락에서 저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기능 세 가지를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. 복음에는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? 첫째로, 복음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각성을 자각하게 하는 기-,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.
우리가 얼마나 우둔한가 하면은요, 지난 이월 말에 그 중국발 황사하고 미세먼지가 우리나라를 덮쳐가지고 한동안 그 소란을 일으킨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얼마나 불편했습니까? 보통 미세먼지 농도가요, 이, 이 팔십 이하 같으면 안심하고 이제 거리를 다닐 수 있는 그 수준이랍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이게 팔십을 넘어서면은 나쁜 판정을 받고요. 미세먼지 농도가 백오십을 넘어가면은 이거는 매우 나쁜 판정을 받아가지고 이런 상황에는 거리로 나가면 안 됩니다. 나가실 때 꼭 이제 그 황사 미세먼지를 걸러내는 특수 마스크를 쓰고 나가야 되는데요. 지난 이월 말에 중국발 황사하고 미세먼지가 겹쳐서 그 우리나라를 강타했을 때 미세먼지 농도가 얼마였는지 아십니까? 팔십 이상 넘어가면은 이게 나쁨으로 판정을 받는데 그날 서울의 미세먼지 수치가 팔백육십팔이었습니다. 이건 뭐 말로 다 상상할 수 없잖아요. 이런 날은 나가면 절대 안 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저는 마침 그날이 월요일이라 가지고 이 월요일 날 문 다 그냥 걸어 잠그고 걸어 닫고 그냥 안전하게 집에서만 지냈는데요. 그게 이제 좀 이제 심심해가지고 제가 창밖을 이렇게 내려다 봤어요. 저희 집 저 건너편에 테니스장이 있는데요. 세상에 미세먼지 팔백육십팔이 테니스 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걸 이렇게 보면서 이게 정신 나간 사람들이네, 이 사람들이. 이 미세먼지가 황사보다 더 위험한 게요, 글자 그대로 입자가 너무 미세하기 때문에 이 코하고 기도에서 걸러내는 기능이 우리 몸에는 없대요. 그래서 이게 바로 폐로 들어가면은 이 미세먼지가 폐에 박히고 나면은 이거를 빼낼 기술이 없대요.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? 아, 근데 그 시간에 팔백육십팔 미세먼지를 마시면서 테니스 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한참을 보면서 참 저 가관이다 저 싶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저 길가에 또 어떤 사람은 더 정신 나간 사람이 있어요. 산악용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거예요. 이 전부 지금 폐를 활용해서 하는 운동인데 얼마나 많은 지금 미세먼지를 들이마시고 있겠냐고요. 그러면서 자기들은 속으로 지금 엄청 운동하고 있다고 좋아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미련한 게 인간이에요. 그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? 둔해가지고. 인간의 육안으로는 또 인간의 후각으로는 이 미세먼지 농도가 지금 팔십인지 팔백인지 전혀 가늠을 못하는 거예요. 이렇게 둔한 게 인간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기사들을 쭉 보면서요, 이게 영적으로도 이게, 이게 똑같은 이치다. 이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지 않다가 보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둔한 인생이 돼버렸는지, 지금 영적으로 이 시계가 여러분 미세먼지 농도가 팔백육십팔인데 우리가 거기에서 그것도 모르고 테니스 치고 있는 것 같은 영적인 이런 신앙생활을 영위하고 있다고, 이거를 여러분 누가 부인하겠습니까?